자, 오늘은 무엇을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가? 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진짜 영상을 공부법 특강에다가 올려놨어요. 알겠죠? 공특에서 꼭 보시라고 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봐. 왜냐면 그걸 오픈해서 알려주기가 싫어요. 제 수강생들이 보고 우리 수강생들만 정확하게 공부해서 우리 수강생들만 대학 갔으면 좋겠어. 알겠어? 그래서 너네가 여기에서 아, 무엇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제가 문제 분석부터 다시 시작해서 우리가 이런 문제 종류가 있고 각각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해야 되고 그때 주의사항이 뭐고 암기할 게 뭔지 다시 한번 다 설명을 했거든. 두 시간 반 동안 찍었어요. <laughs> 알겠죠? 그거는 꼭 보셔야 돼. 그러니까 너네가 마음만 급해서 일단 이런 거 다 무시하고 그냥 막 달려나가는 친구들이 있어. 근데 너네 잘 생각해봐. 목적지도 안 보고 내가 뭐 해야 되는지도 이거 왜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쭉 하고 달려가면 엄한 데 가는 거야. 그러니까 시간만 쓰고 결과는 나오지 않을 수 있다. 지금까지 그렇게 공부하지 않았어? 너네 문제 풀 때 그냥 왜 푸는지 이거 왜 해야 되는지 모른 채로 막 문제 풀었잖아. 그리고 나서 문득 뒤돌아보니까 아, 문제는 풀었는데 점점점. 왜 내 실력은 그대로인 것 같지? 점수도 그대로고. 아씨 뭐야? 이렇게 너네가 생각한 적이 굉장히 많을 거 아니야. 근데 진짜 얼마 안 남은 이 시간도 그렇게 쓰레기처럼 시간 보낼 거야? 그러면 안 되겠죠. 목적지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똑바로 가란 말이야. 똑바로. 문제 풀 때도 이렇게 해야겠지만 공부 자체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알겠죠? 무엇을 어떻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너네가 생각하는 공부법은 뭐예요? 제가 보편적인 사람의 공부법 이런 거 이제 한번 구경해 보면은 너무 피상적이야. 너무 얕아. 깊이가 없어요, 그냥. 응? 뭐 엔제를 풀어라, 모의고사를 풀어라, 응? 그 다음에 뭐 수학을 몇 시간 하고 국어를 몇 시간 하고, 그건 계획이고 수단이야. 그걸 공부라고 착각하는 사람은 공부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시험을 제대로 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게 그냥 헛소리만 하고 있는 거야. 엔제를 푸는 게 중요해? 모의고사를 푸는 게 중요해? 수단이 중요해? 너네 내신 대비할 때 블랙레벨 많이 풀잖아. 그거 풀면은 다 내신 일 등급 나와요? 하, 나오냐고. 그거는 공부 계획이자 수단이야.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은 거에 휘둘리니까 성적이 안 바뀌지. 본질을 봐야 된다고. 메커니즘을 보셔야 된다 이거야. 그걸 어떻게 따라할 수 있을까? 그걸 어떻게 내가 구체적으로 실천에 옮겨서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 그게 공부법이지. 그냥 문제를 푼다.
뭐 어쩌라고요? 응? 문제를 풀 때 왜 푸는지, 뭘 목적으로 푸는지 단 한 번이라도 생각한 적 있습니까? 너네 모의고사 왜 풀어? 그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하지 못한다면 생각해 봐야 되는 거야. 그리고 모의고사 왜 풀어? 이랬을 때 글쎄 거의 대다수의 학생은 낯섦을 극복하기 위해서라고 말할 텐데 그러면 또 물어볼게요. 낯설다는 게 뭐야? 왜 낯설어? 그거에 대해서는 생각해 봤어요? 내가 어떤 문제는 친숙하게 해결되는데 어떤 문제는 낯설잖아. 그지? 왜 낯설까? 생각해 본 적 있어요? 그거에 대해 분석해 본 적 있어요? 그거를 구체적으로 말로 못하는데 왜 모의고사 풀어요? 정말 그 낯섦이 모의고사 풀면 해결돼요? 여태까지 그렇게 모의고사 많이 풀었는데 낯선 거 계속 낯설잖아요. 어? 그러니까 너네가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거야. 이 강의에서요. 문제가 낯설다를 제가 말씀을 드려요. 낯선 이유는 이래서다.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문제를 많이 풀고 경험을 많이 하고 직관력을 기르고 이런 병신 같은 공부하는 게 아니고 그거는 추상적인 거잖아. 예술할 때나 쓰는 단어야. 지금 수학 공부하고 시험 공부하는데 그런 그지 같은 단어가 왜 붙어? 어? 정확하게 분석하고 그 원인에 대해서 해결책을 제시하고 그 해결책을 너네가 따랐을 때 나 지금 공부 되게 잘하고 있구나. 아, 되게 열심히 할 수 있겠는데? 그런 자신감도 생기고 의욕도 생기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 너네가 이 영상을 꼭 봐야 남들은 칠십 일 동안 시간 꼬라 박으면서 그냥 쓸데없이 공부하고 있을 때 우리는 그 남들보다 세 배, 네 배의 효과를 보면서 공부할 수 있다는 거야. 제가 왜 디트 백 일 만에 전국 팔십 등 했겠어? 다 머리 좋은 새끼들이 봐요. 다 재능 좋은 애들이 봐. 그 시험. 서울대, 포항대, 카이스트가 다 보는 거야. 그렇게 머리 좋은 애들이 보는데도 시험을 못 보는 사람도 있고 저같이 짧게 공부하고 시험 잘 보는 사람도 있잖아. 왜 그럴 것 같아요? 분석을 잘하니까 그런 거예요. 분석을 잘하니까. 시험에 필요한 걸 공부하기 때문에 단기간에 성적이 나오겠죠. 그냥 낯설다. 그냥 열심히 보면 되지 않을까. 그건 자기 인생을 너무 하찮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 너네 대학 가는 거 중요하잖아요. 지금 뭐 사회 분위기가 그렇다니까 좋은 대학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당연히 모두가 다 가고 싶어 하면 경쟁이 치열하잖아요. 그럼 이 치열한 경쟁에서 이기려면 정말 좋은 전략과 논리로 그 어려움을 극복해야 될 텐데 그냥 열심히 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이십일 세기에 어울리는 해결 방식은 아닌 것 같아요. 너네 피카츄야? 그냥 몸통 박치기 하는 거야? 아니잖아. 뇌를 써야죠. 뇌를. 장식이 아니잖아. 그죠? 너네가 이 영상을 보면서 아, 이런 걸 공부해야 달라질 수 있구나. 이거 반드시 느낄 거야. 분명 느낄 거야. 그걸 너네가 그대로 이제 매 순간마다 인지하면서 그렇게 공부를 해보란 말이야. 그럼 그 공부가 살아있는 공부가 돼요. 남들보다 세 배, 네 배의 효과를 누리는 공부가 되는 거야. 이게 공부법이야.
응? 그냥 너는 성적이 안 좋으니까 쌤 풀어라. 너는 성적이 좋으니까 엔제 풀어라. 어, 너는 최상위권 모의고사 풀어라. 그거는 공부법이 아니고, 어? 너는 수학이 약하니까 여섯 시간 해라. 그건 공부 계획이고, 수단과 계획과 공부법 자체를 구분도 못하는 사람이 좋은 결과 만들기는 힘들 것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저의 어떤 하고 싶은 이야기, 정말 막판에 니네가 이거 했으면 좋겠다는 저의 그 절실한 마음, 그걸 담아서 공특에다가 이제 올려놨으니까 이거 보면서 아, 내가 매 순간마다 의식하면서 공부해야겠구나. 아, 내가 문제 볼 때 문제를 풀 수 있다 없다 뭐 그딴 거 중요한 거 아니고 내가 일반론 문제인지 코어 테마 문제인지 구분하고 그 인식 이후에 그 절차 내가 생각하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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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걸 내가 매 문제마다 매 순간마다 이제 열심히 연습도 하고 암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그게 공부구나. 그게 마지막에 해야 되는 나의 최종적 마무리구나. 그런 걸 너네가 꼭 알고 매 시간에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러면은 진짜 진짜 충실하게 공부했다. 수능 전날에 아, 나 그래도 뭐 그 앞은 모르겠고 이 영상 본 이후로는 진짜 제대로 한 것 같다. 이런 생각 분명히 할 수 있을 거야. 자신합니다. 꼭 보시기 바래요. 강윤구 수강생인데 이거 안 봤어? 수강생 아니야. 알겠나? 그래서 꼭 보시고 실천에 옮기시길 신신당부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강윤구였습니다.